여러분들의 어휘력을 100배 Upgrade 시켜주는 핵잼 어원 연상법은 문맥어휘, 다의어의 암호를 완전히 해독한 국내 유일의 학습서입니다. 핵잼 어원 연상법은 기본 단어에서 고급 어휘까지 여러분들의 long-term memory를 보장을 해드립니다. 단어 암기 3계명이죠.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그 단어 가장 먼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그냥 무조건 암기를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그 단어의 기본 의미, 중심 의미를 먼저 이해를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그 단어의 문맥어휘, 다의어를 이해를 하는 것인데요. 요 다의어라는 게 뭐냐? 바로 요 기본 중심 의미를 이해를 하게 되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세 번째 단계에서는 동의어와 유의어를 같이 함께 암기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어휘학습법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14-7강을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원어민들한테 co나, con이나 com 이런 prefix는요, together의 의미로 활용이 되는 겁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together, 함께 있다라는 것은 바로 모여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co의 의미가 바로 모이다, 집의 의미로 활용이 된다라는 얘기죠. 함께 모여 있다라는 얘기는 일반적으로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말의 한자어에 유유상종이라는 얘기가 있죠. 바로 그것이 same을 의미하는 겁니다. 네 번째는 강조로 활용이 되는 것이죠. 오늘의 영단어는 이런 단어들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첫 번째, 이 compose라는 단어는 핵심 다의어가 되죠. 뭐 구성하다 또는 작곡하다, 작문하다, 작시하다, 뭐 진정하다. 이 의미는 우리나라 학생들이 거의 모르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독해 필수 어휘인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를 완벽하게 여러분들한테 정복을 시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component라는 단어인데요. 이 component라는 단어가 구성요소의 의미로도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구성요소로 의미에 쓰이는 단어들은요, 독해 필수 어휘가 되겠죠. 여기서 element라는 단어는 핵심 다의어입니다. 근데 the elements 그러면 어떤 의미냐면 악천후입니다. 악천후. 예, 우리 이것을 이해할 수 있는 우리나라 학생은 아마 거의 없을 거라고 봐요. 예, 왜 이런 의미로 활용이 됐는가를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의 학습 목표죠. 이제 핵심 다의어 compose와 핵심 다의어 element라는 단어와 그리고 독해 빈출어휘 뭐뭐로 이루어져 있다. 독해 빈출어휘 구성요소의 모든 동의어들을 완벽하게 정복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 단어죠. 예, compose라는 단어인데 com이라는 단어는 바로 뭐를 의미한다? together를 의미한다라고 그랬죠. 그럼 이 pose라는 어근이 매우 중요한 어근인데요.
이 어근만 잘 활용해도 몇백 단어는 그냥 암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pose라는 단어가 나오거나 posit이라는 단어가 나오거나 pony라는 단어가 나오거나 또는 pound라는 단어가 나오면은요, 요거의 기본 의미는 바로 put, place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에요. 다시 말해서 뭐뭇을 함께 놓다라는 의미로 활용이 되는 단어입니다. com은 함께고요. pose는 뭐다? 놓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뭐뭐를 함께 모여 놓으면 그것을 무엇인가를 구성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make up의 의미로 활용이 되는 표현입니다. 만약에 음표를 놓아요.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작곡하다가 되겠죠. 만약에 단어나 문장을 함께 놓는다라는 얘기는 뭡니까? 작문하다, 작시하다가 되겠죠. 또는 마음을 놓는데요. 마음을 놓는데 이때 com은 강조 의미로 쓰이는 겁니다. 아주 편한 상태로 놓는 겁니다. 마음을. 그때는 의미가 뭐예요? 당연히 진정하다 또는 감정이나 표정 등을 가다듬다의 의미로 쓰이겠죠. 이 네 번째 의미 꼭 갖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시면은요, 10명의 사람이 뭐요? 그 위원회를 구성하고 있다는 얘기죠. 다시 말해서 그 위원회는 뭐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10사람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얘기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be composed of라는 표현이 be made up of가 되는 겁니다. 예, compose의 동의어는 make up이죠. Be composed of의 동의어는 be made up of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은요, 이제 모차르트가 나와 있네요. 그럼 당연히 뭐예요? 무조건 작곡하다가 되는 겁니다. 작곡하다가 되겠죠. 예, 그가 죽기 직전에 얼마 되지 않아서 뭐요? Last opera, 마지막 오페라를 작곡했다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표현이죠. 예, 그 여자는 뭐요? 편지를 썼다가 되는 것이네요. 어떤 편지입니까? Protest라는 표현은 항의 또는 반대를 의미하는 표현이 됩니다. 예, 그 여자는 항의의 편지를 작성했다. 네 번째죠. 이제 그 여자는 이 frown라는 표현이 얼굴을 찌푸리다가 되는 겁니다. 예, 그 여자는 얼굴을 찌푸리고 어떤 노력을 했느냐면 자기 자신을 진정시키는 것이죠. 예, 진정하려고 매우 노력을 했다가 되겠습니다. Synonym이죠. 여러분들을 영어의 고수로 만들어주는 바로 synonym 시간입니다. 예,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 뭐뭐로 이루어져 있다의 동의어들이죠. consist of라는 표현이 가장 대표적인 단어고요. Be made up of가 있고 comprise라는 단어가 있고 be comprised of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예, 첫 번째 consist of라는 표현이죠. 이 동사는 수동태 불가동사입니다. 예, 수동태로 쓰면 틀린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be consisted of 이렇게 쓰면 큰일 납니다. 이때 co는 뭐다? together를 의미하는 말이고 consist라는 단어는 어원이 바로 stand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이게 stand라는 표현이 어떤 장소에 뭔가를 놓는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뭐뭐를 함께 놓다가 되는 겁니다. 이 의미는 당연히 뭐뭐로 구성되어져 있다, 이루어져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consist라는 단어 뒤에 전치사 in이 나오면 이제 구성의 의미가 없어요. 역시 야도 수동태 불가동사입니다. 이때 con의 의미는 그냥 강조의 의미에 불과한 거예요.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접두어의 의미, 원어민들이 알고 있는 접두어의 의미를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때는 together이 아니라 그냥 뭐요? 강조의 의미로 쓰이는 거예요. 그럼 consist라는 표현은 뭐다? stand. 어디 어디에 서 있다라는 개념이죠. 어디 어디에 있다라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전치사 in은 어디 어디에가 되겠죠. 그래서 consist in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어디 어디에 있다. 뭐뭐는 어디 어디에 있다. 바로 lie in하고 동의어가 되는 겁니다. 세 번째 표현이죠. consist with가 나와요. 그럼 의미가 또 완전히 달라집니다. 역시 이 동사도 수동태 불가동사가 됩니다. 이때 co는 together 또는 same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에요. 여러분들 with라는 전치사가 또 뭐예요? 뭐뭐와 함께 의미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sist, st는 뭐다? stand, 서 있다, 어디 어디 있다니까 존재하다 의미로 쓰이는 겁니다. exist의 의미로 쓰이는 거예요. 이 단어가. 존재하다 의미입니다. 그래서 A와 B가 서로 함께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그 얘기는 뭡니까? 양립한다는 얘기죠. 양립한다는 얘기는 서로 일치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똑같다는 얘기예요. same, 똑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뭐와 일치하다. 그래서 일관성이 있다로 해석이 되는 게 consist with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아, 그럼 예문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물은 뭐로 이루어져 있습니까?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얘기죠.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 행복은 뭐 하는 데 있다? 만족하는 데 있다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예문을 보세요. 그 정부는 말이에요. 그의 설명과 뭐 한다? 양립한다, 일치한다가 되겠죠. 두 번째입니다. be made up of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들 make라는 단어의 의미는 뭡니까? 만들다라는 얘기죠. 근데 이 up이라는 단어는 이때 강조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에요. 강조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 give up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뭡니까? 포기하다가 되죠. 포기하다가 되는데 이때 up의 의미는 위로 올라가는 의미가 전혀 없죠. 그냥 강조의 의미예요. 자기 것을 다 완전히 완전히 상대방한테 줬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걸 뭐 했다? 포기했다가 바로 give up이라는 표현이에요. up이라는 단어가 뭐로 쓰인다? 이렇게 강조의 의미로 활용이 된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be made up of의 기본 의미는 뭐냐면 여러 가지를 모아서 여러 가지를 모아서 뭔가를 완벽하게 만드는 개념이에요.
여러 가지를 모아서 뭔가를 완벽하게 만들어내는 개념이죠. 그러니까 뭐뭐를 만들다라는 얘기는 뭐뭐로 구성하다라는 얘기고, 수동태로 쓰이면 뭐가 돼요? 뭐뭐로 이루어져 있다, 구성되어 있다로 활용이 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이 make up이라는 단어는 핵심 다의어입니다. 핵심 다의어. 이거 완전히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make는 뭐다? 만들다 의미로 쓰이고요. up의 의미는 이때 강조의 의미로 쓰인 겁니다. 그럼 이 단어 make up의 가장 기본적인 의미는 뭐냐면 불완전한 것 또는 불완전한 상태를 완전하게 만드는 기본 의미가 있는 겁니다. 불완전한 것, 불완전한 상태를 완전하게 만드는 것, 이런 의미가 기본 의미란 얘기죠. 그래서 <clears throat> make up은 만약에 여러 가지를 모아서 뭔가를 만들면 구성하는 개념이 되겠죠. 이게 뭐뭐를 이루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make up이 화장하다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얼굴이 불완전한 상태라고 생각을 할 때 화장을 하는 겁니다. 이게 불완전한 얼굴 상태를 완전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표현이 화장하다 의미로 활용이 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make up이라는 단어가요, 화해시키다 의미로도 써요. 화해시키다. 화해시키다. 그 이유가 뭐냐면, 철수와 영희가 싸웠어요. 어떤 문제로 다퉜습니다. 그러면 관계 자체가 뭐예요? 불완전한 상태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불완전한 상태를 완벽하게 만드는 게 뭐예요? 바로 화해시키는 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make up의 의미는 화해시키다 의미도 활용이 된다는 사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의미를 보시면은요, 존재하지도 않는 이야기를 완전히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럼 이 단어의 의미는 뭡니까? 날조하다, 지어내다 의미로 쓰이겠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invent, 야랑 동의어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불완전한 것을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부족분을 뭐 해야 돼요? 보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make up이라는 표현이 바로 보충하다의 의미로도 활용이 된다라는 사실. 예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Gene pairs 그러면 유전자 짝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어떤 유전자 짝들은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그랬죠? Dominant gene 그러면 우성 유전자를 의미하는 말이고요. Recessive gene 그러면 열성 유전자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dominant라는 게 뭡니까? 지배적인 의미로 쓰이는 단어죠. 그래서 이렇게 생물학 용어로 쓰이면 우성 유전자라고 보내게 되는 겁니다. 야, recessive gene. Re가 뭐예요? Re가. RE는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백의 개념이라고 그랬죠? 뒤로 간다라는 얘기는 바로 후퇴하는 것이다라는 개념입니다. 쇠퇴한다라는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recessive gene을 우리는 열성 유전자라고 번역이 되는데요. 어떤 유전자 짝들은 우성 유전자와 열성 유전자로 구성되어져 있다, 이루어져 있다라고 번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을 보시면은요. 여성들은 학생 수의 56%를 뭐한다? 구성한다, 차지한다가 되겠죠. 이때 유의어에는 constitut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 문을 보시기 바래요. 요즘에는요, hair coloring, coloring은 바로 염색을 의미하죠. 염색이라는 말은 dyeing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머리를 염색하는 것은 바로 이러이러한 것이다. 근데 어떤 것이냐면은 화장하는 겁니다. Put makeup on 그러면 화장을 하다가 되는 겁니다. 화장하는 것만큼이나 뭐다? common, 흔하게 일어나고 있다, 일반적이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네 번째 문을 보시면은요. 그 남자는 excuse가 뭡니까? 변명이죠. 변명을 날조했다, 지어냈다라는 얘기예요. 뭐에 관한 변명입니까? 그의 딸이 아프다라는 변명을 만들어냈다. 거짓말로 만들어내는 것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여러분들 학교에서 말해요. Leave early 그러면 뭐요? 조퇴하다가 되는 겁니다. 조퇴하다가 되는데 오늘 오후에 제가 조퇴를 해서 내일 그 시간을, 그 부족 부분을 뭐다? Make up 한다는 얘기는 뭐요? 보충하면 안 될까요? 하고 상대방에게 부탁을 하는 표현이 되는 것이죠. 세 번째 표현이죠. 이제 뭐뭐로 이루어져 있다. comprise라는 표현이 있고요. be comprised of가 있습니다. 뭐뭐로 구성되어져 있다라는 표현인데 이때는 com의 의미는 together이 아니라 바로 강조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에요. completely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 prize라는 단어의 어원이 뭐냐? 이 prize라는 단어의 어원은 바로 take, seize, 잡다, 포함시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관련 어휘를 보시면은요. 여러분들이 prize라는 단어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의미가 뭡니까? 상을 의미하는 말이죠. 상을 의미하는데 이때 상의 의미로 쓰였을 때는요. 물론 잡다도 됩니다. 대회에 나가서 잡은 것, 얻은 것을 의미하는 말이죠. take은 잡다, 획득하다, 빼앗다 의미로 쓰이죠. 빼앗아가는 겁니다. 남의 것을 take한다는 얘기는 빼앗아가다 의미로 쓰이는데 대회에 나가서 여러분들이 획득한 걸 상이라고 해도 되고요. 또 이 상으로 쓰일 때 prize라는 단어는 어원 자체는 원래는 price라는 단어에서 나온 겁니다. Price라는 게 뭐예요? 가치, 가격을 의미하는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대회에 나가서 가치 있는 것을 얻었다라는 개념에서 상의 의미로도 활용이 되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포획물의 의미로도 쓰이고요. 뜻밖의 횡재의 의미로도 쓰여요.
Serendipity라는 단어, 시험 문제 엄청나게 많이 나왔던 단어죠. 뜻밖의 횡재를 serendipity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이때 어원이 뭐다? take 의미라고 그랬죠. 남의 것을 뺏은 거를 우리가 포획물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우연히 여러분들이 뭔가를 획득을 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prize라는 표현이 뜻밖의 횡재의 의미로도 활용이 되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럼 comprise의 의미는 뭐냐? 이런 얘기예요. Comprise의 의미가 무엇이냐? 보세요. 우리가 만약에 위원회를 만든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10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위원회를 만든다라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위원회를 만들기 위해서 10명의 사람을 우리가 잡다, 얻었다라는 개념은 뭐예요? 10명의 사람을 포함시킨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이 comprise의 기본적인 의미는 그냥 take up의 의미예요. take up이라는 표현이 뭐예요? 차지하는 단어죠. 뭔가를 차지한다는 얘기는 구성하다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이 뭐뭐로 구성되다, 이루어지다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 comprise라는 동사입니다. 예문을 보시면은요. 그 수집품은, 그 전집은 327점의 그림들로 comprise, 구성되어져 있다는 얘기죠. 이 그룹은 10명의 회원으로 구성되어져 있다가 되겠죠. 세 번째 예문을 보시면 노인들이 대부분의 뭐를 빈곤층을 차지하고 있다, 구성하고 있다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단어입니다. Component라는 단어죠. 이때 com은 together를 의미하는 말이고요. pon이라는 어근, 아까 시작하자마자 설명을 해드렸죠. pose라는 단어가 나오거나 posit이라는 단어가 나오거나 pon이라는 단어가 나오거나 pound라는 단어가 나오면 기본 의미가 뭐다? put, place 의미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뭐냐면 부품을 함께 놓다, 구성하다가 되는 겁니다. 그럼 부품은 전체 일부를 구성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표현이 구성 요소가 되는 겁니다. Component가 무엇이다? 구성 요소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component라는 표현은 함께, 함께는 모이다 또는 강조의 의미라고 그랬죠. Pon, pound, pose는 뭐다? 놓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함께 놓다, 구성하다. 그래서 1차적인 의미가 구성 요소가 되는 것이고, 만약에 자동차를 구성하는 게 뭡니까? 부품이 되겠죠? 어떤 제품을 구성하는 물질, 어떤 제품을 구성하는 물질 그러면 그거의 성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독해에 따라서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셔야 되겠죠. 첫 번째 예문입니다. Machine, 기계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뭐가 돼요? 부품들이라고 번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은요. 연구자들이 발견한 것은 무엇이냐면 올리브 오일의 component, 성분이 뭔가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라고 그랬죠? 뭐를 예방하는 겁니까? Brain tumor, tumor. Tumor는 바로 종양을 의미하는 말인데 뇌 종양이 development 하는 것을, 뇌 종양이 development 하는 것을, 다시 말해서 발병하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영어의 고수로 만들어주는 synonym이죠. 구성요소를 의미하는 표현에는 component라는 단어가 있고요. ingredient라는 단어가 있고 constituent라는 단어가 있고 elemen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핵심 다의어라고 그랬죠. 그리고 building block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 ingredient라는 표현이죠. 뭐 이 단어는 워낙 많이 나오는 단어죠. 여러분들 in이라는 것은 그냥 어디 어디 안에라는 개념이고요. 이제 grad라는 어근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grad, grad, grass는 다 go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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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ep을 의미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주 영어를 처음 공부할 때 이제 gradually라는 단어를 보셨죠? 그게 바로 step by step이 됩니다. Step by step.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는 개념이 돼요. 그래서 서서히 점진적으로라고 번역이 되죠. Progress라는 건 무슨 뭐예요? 앞으로 나아가는 개념이 되겠죠? 그게 앞으로 나아가다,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진전, 발전 또는 진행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ingredient의 기본적인 의미는 무엇이냐면 전체의 일부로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전체가 있는데 이 중에 일부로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을 우리는 구성요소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때 구성요소는 일반적으로 매우 중요한, 없어서는 안 될 매우 필수적인 구성요소를 의미할 때 ingredient라는 단어를 쓰는 겁니다. 그리고 요리로 말한다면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재료나 성분이 되겠죠. 예문을 보시면은요, 성공의 아주 필수적인 구성요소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은요, 코코넛은 커리, 카레의 아주 기본적인 뭐다? 재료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구성요소죠. constituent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구성요소, 성분의 의미로도 활용이 되고요. 선거구로 말한다면 주민, 유권자의 의미로 쓰이는 매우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때 con이라는 단어는 함께라는 개념이죠. 그 ST, 이 ST라는 단어는 바로 stand, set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기본적인 의미가 뭐다? 놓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 전체의 일부로 함께 놓여진 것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표현이 기본적인 의미는 바로 구성 요소, 성분이 되는데 이제 이 단어가 쓰이는 환경이 이제 선거용어로 쓰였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선거는 누가 하는 거예요? 국민들이 하는 것이죠. 이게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이게 사람들. 그럼 이때 이 사람들이 하나의 뭐가 되는 거예요? 구성 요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의미가 뭐다? 유권자 또는 선거구의 주민을 constituent라는 단어를 쓴다라는 사실. 예문을 보시면은요. 물의 constituent니까 뭐가 돼? 구성 성분. 당연히 수소와 산소가 된다는 얘기죠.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 그 여자는 아주 완벽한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누구의? 당연히 여기는 사람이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유권자들, 다시 말해서 자기 선거 구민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단어죠. element라는 단어는요, 핵심 다의어입니다. 핵심 다의어. 그럼 이 단어의 기본 의미가 무엇이냐 이런 얘기예요. element라는 단어는 여러분들이 이거를 반드시 암기를 해 두셔야 돼요. 이거를 모르면 단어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element라는 단어는 고대인들이 모든 물질의 구성 요소로 생각을 했던 네 가지 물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그 네 가지 물질은 무엇이냐? 바로 earth, 흙, air, 공기, fire, 불, water, 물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the elements라는 단어가 악천후의 의미로 활용이 되는데 여러분들 알고 있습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은 모를 겁니다. 만약에 이런 단어를 독해서 경험을 했다 하더라도 단 한 번 암기해서는 바로 까먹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우리는 element라는 단어를 뭐로만 알고 있어요? 구성 요소로만 알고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것입니다. element의 기본 의미는 뭐다? 흙과 공기나 불, 물 중에 하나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흙이나 공기나 물이나 불은 모든 물질의 뭐요? 구성 요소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단어가 바로 구성 요소의 의미로 쓰이는 겁니다. 흙이나 공기나 물이나 불이나 물은 모든 물질의 무슨 요소가 되냐? 기본 요소가 되죠. 그래서 element라는 표현이 기본, 우리 기본이 되는 걸 뭐라고 그래요? 원리라고 하죠. 그래서 element라는 표현이 기본 또는 원리의 의미로도 활용이 되는 겁니다. 그럼 과연 이게 왜 악천후의 의미로 쓰였을까요? 여러분들 공기와 물과 불과 물이 합치면 뭐가 될 수 있어요? 악천후, 비바람을 동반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비바람, 악천후 이 의미로 당연히 활용될 수밖에 없는 단어가 되는 것입니다. 네, 첫 번째 예문을 보시면은요, 비용이라는 것은 우리가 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아주 뭐요? 핵심적인 요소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죠. 그는 나에게 map reading, 지도를 읽는 것, 지도를 보는 기본 원리를 나에게 가르쳐 주었다는 얘기죠. 지도를 읽는 요소를 나에게 가르쳐 준 것이 아니라 지도를 읽는 기본 또는 원리를 가르쳐 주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을 보시면은요. 우리가 과연 brave라는 단어가 동사로 쓰였죠. 그러니까 용감하게 뭔가를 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용감하게 뭔가를 하다가 되겠죠. 우리가 과연 용감하게, 대담하게 이 악천후를 뚫고 산책을 갈까요? 이런 얘기입니다. 됐죠? 네 번째 표현이죠. 이제 building block이라는 표현인데요. 여러분들 building block이라는 것은 장난감의 집짓기 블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블록이라는 게 벽돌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블록, 이 벽돌은 빌딩을 짓는데 뭐요? 구성요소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표현이 바로 구성요소의 의미로도 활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예문을 보시면은요. 단일 단어들이 언어의 뭐다? Building blocks, 구성 요소들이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휘학습의 innovation이죠. 바로 핵쟁 어원 연상법입니다. 여러분들은 어휘를 학습하실 때 다의어와 동의어, 유의어를 같이 학습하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어휘 학습 방법이 되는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완전히 공짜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여러분들 never, 네이버가 아니라 never입니다. 네이버가 아니라 never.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요. 자신감을 갖고 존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의 목표를 달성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반드시 성공하십시오.